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
앙아이로 누워있는 환자에게 발생할 수 있는 부위는 맨날 누워있으면 어디 닿아요? 어, 이 뒤통수 닿고 등 닿고 엉덩이 닿고 이 발 뒤꿈치 닿고 이러겠죠? 일. 경골, 이. 천골, 삼. 흉골, 사. 하악골, 오. 전두골. 정답은요? 이 번 천골, 엉덩이뼈가 되겠습니다. 경골, 흉골, 하악골, 전두골 어딘지 아세요? 경골은요, 이렇게 종아리뼈가 경골입니다. 흉골이 국가고시에 나왔었어요. 흉곽의 앞쪽 정중앙에 있는 한 개의 장방형의 편평골은 흉골이다. 같은 말로 복장뼈다 했습니다. 이 빨간 부위 여기가 흉골, 같은 말로 복장뼈가 되겠어요. 악관절을 측하해. 측두골, 하악골을 악관절이라고 합니다. 턱관절이죠. 어, 전두골은요, 이 머리 앞쪽 이 녹색 부분을 전두골이라고 합니다. 욕창이 잘 생기는 부위 똑바로 누워있으면요, 특히 천골, 엉덩이뼈에 많이 생겨요. 또 옆으로 누우면요, 귀, 어깨, 엉덩이뼈, 대전자, 무릎, 복숭아뼈 이런 데 많이 생겨요. 압력을 받는 부위에 욕창이 생깁니다. 혈액순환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여자 환자 회음부 간호활동 중 옳은 것은 일. 스릉이를 취하도록 도와준다. 회음부 간호예요. 이. 음순을 모은 상태에서 닦아준다. 삼. 요도에서 항문 방향으로 닦아준다. 사. 과산화수소를 이용하여 닦아준다. 오. 수건의 같은 면을 이용하여 닦아준다. 정답은요? 항문이 맨 마지막이죠. 요도에서 항문 방향, 요도, 질, 항문 순으로 닦아준다. 이게 여성 회음부 간호에서 맞는 것입니다. 회음부 간호 배횡와위죠. 스릉이는요, 태아 위치 교정, 어, 또 생리통 완화 자세예요. 음순을 벌려야 닦을 수가 있죠. 과산화수소는요, 구강 간호에 쓰지 회음부에는 쓰지 않습니다. 점막이 여리여리하기 때문에 과산화수소는 너무 어, 세요. 또 수건의 같은 면이 아니라 다른 면을 사용해서 닦습니다. 목발 보행 방법은 어, 여기 뭐 올라간다 또는 내려간다 평지 이런 말이 없어요. 일. 머리를 숙여 바닥을 보면서 걷게 한다. 이. 겨드랑이로 몸무게를 지탱하여 걷게 한다. 삼. 팔꿈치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목발 손잡이를 잡을 수 있게 한다. 사. 처음으로 목발 보행을 하는 경우 보폭을 넓게 하여 시작한다. 오. 목발의 아래쪽 부분을 각 발의 십오, 십오에 놓는다. 정답은요? 십오, 십오 익숙하죠? 십오, 십오에 지팡이도 놓고 목발도 놓는 것입니다. 목발. 머리를 들고 앞을 보면서 걷는다. 이게 맞아요. 등은 곧게 펴고 발목과 고관절은 구부린다. 또 겨드랑이 액와로 몸무게를 지탱하는 게 아닙니다. 목발은요, 손목이나 이 손바닥에 몸무게를 지탱하는 거예요. 액와가 아니라 손목, 팔목, 손바닥에 몸무게를 지탱한다. 또 팔꿈치를 완전히 편 상태에서 아니죠.
어, 목발 사용 전에 팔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을 충분히 시킨다. 이런 것도 국시에 나와요. 목발 사용 전에 어깨와 상박 근육 강화 운동을 위해서 앉은 자세에서 팔굽혀펴기를 한다. 또 목발을 처음 사용할 때는요, 보폭을 크게 하면은 넘어지죠. 어, 보폭을 짧게 하다가 점점 보폭을 좀 넓히는 게 좋다라는 거. 또 처음 목발 보행할 때 넘어지더라도 자신감을 잃지 않게 독려해준다. 이런 것들이 목발 보행의 원칙이 되겠습니다. 지팡이 올라갈 때 올 지건마, 내 지마건, 이거 기억해보세요. 올라갈 때는 지건마, 지팡이 건강한 다리, 마비다리 이 순서예요. 내려갈 때는요, 지마건, 지팡이 마비다리, 건강한 다리 이 순서입니다. 뭐 어려운 거 있어요? 내려갈 때나 평지, 평지도 내려갈 때로 보셔야 돼요. 이럴 때는 지마건입니다. 또 목발은 올라갈 때 건강한 쪽 먼저 갑니다. 그래서 건강 세트, 세트는 아픈 다리와 목발을 같이 동시에 올리는 거예요. 그쵸? 그럼 목발 평지는요, 내려갈 때는요, 세트 건강이죠. 건강 세트의 반대는 세트 건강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픈 다리랑 목발을 간 다음에 건강한 다리가 뒤늦게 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올 지건마, 왜 올이야? 올라갈 때니까 올 지건마. 또 내 지마건, 내려갈 때나 평지니까 지마건. 이거 뭐 어려운 거 있어요? 목발 올라갈 때 건강 세트, 내려갈 때 세트 건강. 어, 이 세트는요, 동시에 가는 겁니다. 목발 보행의 원칙, 머리 들고 앞을 보면서 걷는다. 겨드랑이, 애가로 힘쓰는 거 아니다. 팔목이나 손바닥에 체중을, 몸무게를 지탱해라. 제가 예전에 발목 인대가 다쳐가지고 기부스하고 목발 짚은 적 있거든요. 사지가 다 쑤십니다. 삭신이 다 쑤셔요. 팔과 어깨 근육을 강화하기 위한 운동을 충분히 해라. 어, 그렇습니다. 우리 몸이 어느 한 군데가 다치면요, 다른 쪽에 힘을, 밸런스를 잘못 쓰기 때문에 다 아파요. 그래서 다른 쪽 근육을 강화해라 이거예요. 성인 환자가 어지럼증을 호소하고 피부는 차고 축축하며 혈압이 떨어지고 있다면 하면은 이거 쇼크 체위죠? 어떤 거예요? 다리를 들어 올린다? 삼 번 되겠습니다. 삼 번. 체위 문제 거의 백 문제 중에서 한 두세 문제 이상 나옵니다. 이제 실기가 백오 문제가 되면은 더 나올 수도 있어요. 체위를 변경하는 방법. 체위 변경할 때마다 압력받은 피부를 관찰한다. 왜? 욕창 생기니까. 어, 앙와위 똑바로 누운 자세, 파울러스 체위 반자위 상체 올린 자세죠. 호흡 곤란 환자, 뭔가 숨쉬기 어려운 환자. 하다못해 자궁에서 오로와 질 분비물 배출을 촉진하려면은요, 상체가 올라가야지 밑으로 빠지잖아요. 어, 이런 또 트릭의 문제도 나옵니다. 복위 엎드린 자세, 측위 옆으로 누운 자세, 심스 체위, 좌측 심스 체위, 관장 자세입니다. 슬흉위, 산후에 자궁이 후굴되는 것을 예방하고 자궁 내에 있는 태아의 머리 위치를 교정하기도 하고요. 생리통 완화 자세가 슬흉위입니다. 쇄석위 절석위 우리가 산부인과에서 취하는 자세예요. 트렌델렌버그 체위, 쇼크 체위, 다리를 들어 올린다. 제일 많이 나오죠.
쇼크가 발생했다. 쇼크라는 말이 나오면 Trendelenburg position이고요. 뭐 쇼크에 대한 증상, 피부가 차고 촉촉하다, 혈압이 떨어진다, 이게 바로 쇼크란 얘기죠. 그랬을 때도 Trendelenburg position과 연결하세요. 혈압이 팔십에 사십이다, 저혈압이죠. 구십에 육십이 저혈압이니까요. 이때 Trendelenburg 쇼크 체위를 한다. 배횡와위 요거예요. 단순 도뇨할 때, 회음부 간호할 때 무릎을 올려주는 자세입니다. 단순 도뇨가 필요한 환자는 단순 도뇨, 단순하게 소변만 빼는 거죠. 일. 자연 배뇨를 촉진해야 하는 환자. 이. 방광을 지속적으로 세척해야 하는 환자. 삼. 배뇨 직후 잔뇨량을 측정해야 하는 환자. 사. 방광 내의 약물을 지속적으로 투여해야 하는 환자. 오. 수술 후 삼 일 동안 시간당 소변량을 측정해야 하는 환자. 정답은요? 단순 도뇨가 필요한 환자, 잔뇨량을 측정해야 하는 환자가 되겠습니다. 자연 배뇨를 촉진해야 되면은 도뇨를 하면 안 되죠. 수술 후 삼 일 동안 시간당 소변량을 측정해야 된다고 하면은 유치 도뇨를 해야겠죠. 상처에서 메티실린 내성 황색 포도 알균이 검출된 환자를 돌볼 때 지켜야 할 사항은 뭔지 몰라도 이거 병원 감염균 아니겠어요? 사급이죠. 병실 나가기 전에 손 씻어라, 병실 나가기 전에 장갑 벗어라, 그거 포인트로 기억하시면서 보기 보셔야 됩니다. 일. 환자를 음압 격리실에 배치한다. 이. 오염된 가운은 병실 밖에서 벗는다. 삼. 격리 의료 폐기물 상자는 병실 밖에 둔다. 사. 병실을 나오기 전 장갑을 벗고 손을 씻는다. 오. 혈압계는 소독하지 않고 공용으로 사용한다. 정답은요? 사 번이죠. 병실 나오기 전에 장갑 벗고 손을 씻는다. 그래야 밖에 나와서 오염 안 된다. 어, 감염 안 된다. 이 얘기예요. 근데 다른 거는 뭐예요? 밖에서 씻는다, 밖에 둔다, 소독 안 한다. 이런 것들이 틀려지는 것입니다. 다제, 다양한 약제 때문에 내성균, 내성이 생긴 환자예요. 이런 경우 뭐 엠알에스에이, 브이알에스에이, 씨알이, 뭐 브이알이 이런 거 우리 다 몰라도 아, 병원 감염균, 이름이 복잡한 것들, 이런 거는 부적절한 항균제를 사용해서 내성이 증가해가지고서는 약발이 안 받는 것입니다. 어, 입원 기간도 늘어나고 입원 비용도 증가되고 병원 감염률이 높죠. 사망과 합병증과 유병률이 증가하고 내성 전이를 일으킨다. 문제. 다리 상처에서 메티실린 내성 황색 포도 알균이 검출된 환자를 돌볼 때 지켜야 할 사항은 병실 나오기 전에 장갑과 가운 벗고 어, 손을 씻는다. 다제내성균 환자 방을 나서기 전에는 항상 벗고 씻는다. 나서기 전에 씻는다. 이게 포인트입니다. 나오고 나서 씻는다. 이게 아니에요. 아시겠죠? 부동 환자에게 침상변기 적용 시 간호보조활동은 침상변기는요, 간이변기 넣었다 뺐다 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 이동변기는요, 의자처럼 앉아서 대소변 보는 거죠. 일. 변기는 안쪽 면만을 만진다. 이. 가능하면 변기는 차갑게 하여 데워준다. 삼. 변기를 데워준 후 양쪽 침상 난간을 내려준다. 사. 변기의 납작하고 둥근 부분이 환자의 발 쪽으로 향하게 데워준다. 오. 변기를 데워준 후 금기가 아니라면 침상머리를 삼십 도 정도 올려준다. 정답은요? 오 번. 침상머리를 올려줘야 대소변 보기도 좋고 식사하기도 좋고 코 양치하기도 좋아요. 또 호흡곤란 환자 상체를 올려줬어야 됐죠? 가급적 따뜻하게 해줘야 됩니다. 침상난간 올려주는 게 좋겠고요. 또 납작한 부분이 위쪽으로 향하고요. 좀 이렇게 두툼한 부분이 아래쪽으로 가는 게 좋습니다. 간이 변기 요런 모양입니다. 뭐 여러 가지 모양이 있어요. 항문괄약근의 이완을 위해서 변기를 따뜻하게 해서 가져간다. 부동 환자의 경우 엉덩이 들어보세요. 이거 안 되잖아요. 축이 옆으로 돌리고 간이변기 넣어주고 앙암이 똑바로 눕힌다. 이거 국가고시 정말 단골 문제잖아요. 그쵸? 부동 환자는 측위를 취해준 후 변기를 대어준다. 그리고 앙와위로 다시 눕힌다. 이거예요. 변기를 대어준 후 금기가 아니라면, 뭐 움직이면 안 되는 환자가 아니라면은 침상머리를 삼십 도 정도 올려줍니다. 예를 들어서 요추천자 했어. 요추천자 끝나고 나서 앙와위죠. 이런 경우는 금기죠. 머리를 올려주지 않겠죠. 치골 상부에 팽만감을 호소하는 환자의 자연 배뇨를 위한 간호보조 활동은, 자연 배뇨는요, 자연스럽게 어, 소변을 배출하는 게 자연 배뇨입니다. 일. 수분 섭취를 제한한다. 이. 대퇴 한쪽 피부를 문질러준다. 삼. 방광 부위를 힘주어 눌러준다. 사. 좌측 심수체위를 취하게 한다. 오. 회음부에 차가운 물을 부어준다. 정답은요? 이 번 대퇴 안쪽 피부를 문질문질 해준다. 어, 그러면은 소변을 더 잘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수분 섭취 제한하지 않죠? 방광 부위를 힘주어서 누르진 않죠? 살짝 누를 수는 있습니다. 좌측 심수 체위, 이거는 무슨 체위예요? 관장하는 체위예요. 똥이에요. 똥. 배뇨가 아니죠? 배변입니다. 또 회음부에 차가운 물 부어주면은 더 안 나와요. 따뜻한 물을 부어줘야겠죠? 자연 배뇨 돕기. 음, 흐르는 물소리를 들려줍니다. 뭐, 쉬, 이렇게 할 수는 없으니까요. 성인은. 또는 방광 부위를 가볍게 눌러준다. 편안한 환경을 제공한다. 어, 긴장을 완화시킨다. 의사 허락이 있으면 수분 섭취 괜찮다. 대퇴 한쪽 피부를 문질러준다. 하복부에 더운 물주머니나 뭐 생식기, 회음부에 따뜻한 물을 부어주는 거 괜찮다. 남자 환자는 금기가 아니라면은 서서 배설하도록 한다. 여자도 상체를 올려준다. 이 정도 되겠어요. 멸균 물품을 다룰 때 주의사항은 일. 이동 겸자는 사용할 때마다 소독한다. 이. 멸균 포가 펼쳐진 위로 물건을 건넨다. 삼. 소독 용기는 드레싱이 끝날 때까지 열어둔다. 사. 소독 캔에서 물품을 꺼낼 때 뚜껑은 안쪽이 위로 향하게 들고 있는다. 오. 멸균 꾸러미 개봉 시 준비하는 사람에서 멀리 있는 쪽 멸균포 자락부터 펼친다. 정답은요? 오 번 되겠어요. 멸균 꾸러미 개봉할 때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 이 순서를 펼치는 거 아시죠? 일 번 이동 겸자는 사용할 때마다 소독해요. 이십사 시간 멸균입니다. 하루에 한 번만 하는 거예요. 물품 꺼낼 때는 뚜껑의 안쪽에 위를 향하게 바닥에 놓습니다. 뭐 들고 있지는 않죠. 이동 겸자, 국가고시에 자주 나오는 키워드인데요. 어, 이십사 시간 멸균이다. 어디다가 멸균할까요? 고압 증기 멸균을 많이 합니다. 스테인레스니까요. 이동 겸자, 핀셋 같은 거예요. 긴 핀셋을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멸균 거즈나 솜을 이동시키는 데 사용하는 게 이동 겸자이며 끝이 항상 손목보다 아래로 향하게 해야 된다. 겸자 끝이 아래를 향하게 한다 라는 표현이 맞습니다. 이동 겸자 통 하나에 하나씩만 꽂는다. 이십사 시간마다 멸균해준다. 양쪽 면을 맞물린 상태로 꺼내라. 안 그러면은 이게 통에 닿으니까 오염된다 이거예요. 섭자를 섭자통 가장자리에 닿지 않게 주의하면서 꺼낸다. 멸균통에서 거즈를 꺼낼 때는 멸균 이동겸자를 이용한다. 이런 게 국시에 나왔어요. 이동겸자 포셉은 끝을 벌려서 멸균포로 감싼 후 멸균시킨다. 사각 멸균품 여는 순서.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 이 순서입니다. 먼 쪽 먼저. 국가고시에 이런 문제 나옵니다. 외과적 무균술을 적용한 상황으로 옳은 것은 먼 쪽, 오른쪽, 왼쪽, 가까운 쪽 이렇게 열어야 되는 거죠. 먼 쪽 먼저 여는 그림, 어, 세 번째 그림이에요. 백육십 도의 열로 한두 시간 정도 파우더 멸균하는 방법. 파우더 하면은 뭐라고요? 일 번 되겠습니다. 파우더, 바셀린 거즈, 유리하면 건열 멸균 가세요. 건열 멸균은요, 어, 유효기간이 이 주이다. 백이십에서 백사십 도에 세 시간 또는 백육십 도, 온도가 높으면 두 시간만 하면 된다. 파우더, 유리, 바셀린 거즈. 고압증기 멸균법을 적용할 물품은 고압증기 멸균 뭐를 멸균한다 그랬죠? 스테인리스 또는 면포나 가운을 멸균한다고 했어요. 일. 내시경 카테타, 고무죠. 이. 파우더, 바세린 거즈. 삼. 카테터 유리. 사. 체온계 종이. 오. 곡반 수술용 가위. 정답은요? 오 번 곡반 수술용 가위 다 스테인리스죠? 스테인리스나 면포는 고압 증기 멸균을 사용한다. 고무는요? 이오가스, 파우더, 바셀린 거즈, 건열 멸균이요. 멸균 용액을 준비하는 방법은 일. 용액병에 표기된 일련 번호를 확인한다. 이. 용액병의 입구가 용기에 닿은 상태로 따른다. 삼. 용액병에 병을 개봉한 날짜와 시간을 적어둔다. 사. 필요 이상으로 용액을 많이 따른 경우 용액병에 다시 넣는다. 오. 용액병의 뚜껑을 연 후 용액을 따라 버리지 않고 용기에 붓는다. 정답은요? 삼 번. 어, 병을 개봉한 날짜와 시간을 적어둔다. 가장 적합하죠? 용액병에 표기된 일련 번호? 아니죠. 멸균한 날짜를 적는 게 좋겠죠. 용액병의 입구가 용기에 닿으면 안 돼요. 오염되죠? 필요 이상으로 용액을 많이 따라 써도 낙장불입이다. 다시 집어넣지 않는다. 소독 용액에서 중요한 거, 뚜껑을 열었을 때 안쪽이 하늘을 향하도록 하고요. 바깥쪽이 이 바닥에 닿게 놓는다. 뚜껑의 위가 바닥으로 가도록 놓는다. 안쪽이 위를 향하도록 놓는다. 또 세균을 방지하기 위해서 그런 거고요. 물약은 흔들어서 사용한다. 약의 농도를 맞추기 위해서.
라벨이 있는 쪽을 잡아요? 반대쪽을 잡아요? 라벨 있는 쪽을 잡고 반대 방향으로 약을 따르는 거예요. 라벨에 이 약이 묻으면은 어떤 글씨인지 안 보여서 무슨 약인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라벨을 손으로 잡고 반대쪽으로 따른다. 이 표현을 국가고시에서는요. 물약 이름 라벨이 붙어 있는 쪽을 잡고 따른다. 이게 맞죠? 물약의 용량이 적을 때 바늘을 제거한 주사기를 이용하여 투약한다. 주사기에서 바늘 제거하면 플라스틱만 남아요. 일 밀리미터, 이 밀리미터 이렇게 정확하게 눈금이 있으니까 물약의 용량이 적을 때 효과적이다. 계량컵에 처방 용량보다 많이 약을 따랐을 때 다시 넣지 않고 버린다. 이 넣었다 뺐다 하면은, 어, 오염되니까요. 초과된 용량은 버리고 처방된 용량만큼 투여한다. 물약은 계량컵 눈높이로 들고 처방된 양만큼 따른다. 이런 표현이 번갈아가면서 나오는 거예요.
공부에는 왕도가 없다. 공부에는 순서가 없다. 나는 반드시 합격한다. 매일 저녁 귀간조한다.